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자, 마술사가 걸렸습니다. 여러분, 프리시즌에는 마피아 보석이 오히려 안 터지는 놀라운 세상. 자, 마빌골은 뭐야? 저 의사 같은데. 자, 그러면은 그냥 위장 치지 말고 뭐 테러로 위상을 치라고 하는데 전 그냥 못하니까 마술사는 그냥 <laughs> 위장 치지 않고 마술사 나가 있습니다. 호박 해적 1. 자, 그러면 경찰, 자일맨, 노무현 자일, 삼노손인데 군인 맞아. 자, 그러면 노손 맞아. 그러면 7 무직인데 7 룻 본 거 아니면 직공하세요. 8가 고픈데 5맙 마빌걸. 이거 뭘까? 자, 잠깐만요. 시즌 허경 보면 6이, 자, 잠깐만요. 아, 6 산호맙. 아, 잠깐만요. 뭐 위성골이 있단 말이라도 8 장총 한복. 장총 한복. 5는 그러면은 1 너무 잠깐만요. 6 8 마피아 3 진경일 수 없어. 1 파특범 아니 먹고 8 말시지. 8아 퍼특범은 뭔 개솔? 시징 메모장이 터졌다고? 아, 잠깐만요. 자, 첫날 자일맨 4 산호에 2님 8 안감 8 의사 1 퍼경 6 8 마피아 3 진경일 수 없어. 야, 근데 8아, 너 6한테 그 먹고 나 경찰 봤으면 내 조기 찾았으면 아무리 봐도 8인데?
이거 아무리 봐도 8인데? 6. 근데 빨리 버리네. 지금 마피아 지민잡이라. 2. 지민판이란 말이죠. 2, 8 중에도 하나, 2, 5 중에도 하나 불안데. 자, 그러면 7 누구? 무조건 7인. 8 도주. 7 트릭 되고요. 자, 그러면 3 넣어. 7 해킹. 잠깐만. 근데 얘가 마피아라고 치면 마술사 7트릭. 자, 7트릭 7고. 아니, 그냥 아니다. 7. 나 어차피 유품이거든. 유품 구경. 자, 유품을 구경해 봅시다. <laughs> 그리고 7 불하니까 2 진, 5, 5 진특 주면 7도 불하니. 아, 근데 1 저거. 아, 잠깐만요. 특. 아, 8 지민에 퍼 경보는데 이거. 자, 그러면 마술사라고 밝혔고요. 아, 근데 유품이라서 이렇게 되는 건데. 잠깐만요. 근데 2, 6 중에 누가 마피아지? 근데 저는 포인은 아닐 것 같은데. 아, 근데 1이 확성기가 좀 늦긴 했어요. 그래서 1이 의사일 수도 있는데. 4가 죽네? 산호와 미감, 육감, 시중, 7 지민. 그러면 네가 마피아. 나를 봤으면 4는 자일 안 처하고 뭐하는 놈. 산호마, 산호마, 48노아.
8 도주마베, 7 지민, 6마. 잠깐만요. 이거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8번 나만 그럼? 3노선이요. 자, 그러면 4는 이거 허경에 허경. 근데 팀합 경크를 낸다고? 저 1 아무리 봐도 이거 퍼트 같은데? 아, 전 이거 2 맞는 것 같은데, 이 마피아? 근데 이게 6, 1이 만약에 경찰이라고 쳤으면 6이 5일. 아, 근데 6이 마피아면, 그러니까 6이 마피아면 1이 저렇게 경찰처럼 와, 근데 군인이 죽은 거야? 와, 씨. 아, 그니까 1, 확성기 때문에 헷갈려가지고. 아, 다행이다. 자, 의사. 속기. 이거 그냥 3일 해봅시다. 그냥, 저는 유언이기 때문에 할만해요. 뭐 어쩔 수 없지, 뭐. 퇴마 당하면 뭐 어쩔 수는 없는데. 아, 봅시다. 뭐야? 뭐야? 영매, 자경, 간호사임, 테러, 마피아 걸려서 내 맘대로 함. 와, 근데 어떻게 알고 선물 샀냐? 나 확... 자, 잠깐만요. 1위, 정치. 7 뭐야? 어? 잠깐만요?
자, 그러면은 54가 지금 이거 짜치라는. 자, 잠깐만요. 아, 마피아 안 걸려서 내가 힘들어. 수용자다. 오. 오. 요 확인. 오. 이, 니 직공이나 똑같. 좀, 오. 잠깐만. 그럼 뭐지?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17이 짜치가 아닌 이상 이걸 맞출 수가 없거든요. 근데 7이 뭔지 모르는데 7이 마피아일 수도 있고. 과저거리 없음 지민판이에요. 아, 그리고 지민판. 그럼 17 짜치 7. 이거 5 마피아 맞는데? 그러면 5 칼성함 2, 4, 5 1, 3, 7 특 6명 7마 수호 5 지민 파라 나 힐하지 마세요. 수경감 이거 못 비빔. 와, 이게 뭐야? 와, 대박이네? 아, 근데 이게 사실 6이 그럼 홀경이 아닌 게 맞아서, 근데 4, 5 반응이 아니었어요, 저거. 그러니까 17이 짜치려다 왔다는 생각을 저는 했거든요, 분명히. 근데 얘네 둘은 안 하더라고요. 이거는, 와, 난 근데 이런 걸 하려면. 자, 마술사. 자, 전판 진짜 레전드판 나왔는데 하필 녹화가 안 돼서. 7노마 보험경. 보험경. 아, 왠지 저 쏠 것 같기도 하고. 아, 호박 해적의사. 마술사는 처음이네.
사티 정 유품 술사 술사 다적. 자, 의사. 군인. 현무군. 의사, 경찰. 이가 뭐 나왔지? 자, 타일이. 뭐야? 시정. 뭐야? 2, 4, 6마 민호마. 6노마 위막. 1, 의사. 3, 의사. 보험주 탑이. 아, 확성조사 사선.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자, 잠깐만요. 야, 시증하고 채팅 좀 더 보자. 잠깐만요. 확성 배신. 혼자 배신 확성 의사 마비 품을. 3. 3도 이상한데. 얘 마피아 확이고, 얘가 짐승인간일 것 같은데. 아, 잠깐만요. 자, 봅시다. 근데 1이 달리겠죠. 13점 보존에 7조사가. 어차피 나 조사 너. 어차피 나는 3트릭 5, 6 중 막 찾아보세요. 아, 오트 하라고? 오트? 오케이. 자, 그거 오트 하고, 아, 5도니까 뭐 사실 제가 확은 아니라서. 아, 근데 전 사실 3 되게 룻 오지게 돌리는 의사 저것도 말이 안 되는데 3 이상하거든요? 유품인데 오트릭. 아, 뭐야. 정인. 나 유품 조수 아님. 4 5도가 틴 가지 말고 5. 아씨, 근데 4야. 아, 난 3 절대 10.
일단 봅시다. 닭살. 근데 이거 조반한 거 보면 퍼보조일 수가 있나? 지성이님, 제가 잘못했어요. 경 나갔어야 했는데. 뭐야? 끝이네? 뭐야, 끝이네? 146 네, 79. 어? 뭐야, 잠깐만. 나 유품이 아닌데. 어쩌지? 아, 유품인데 이거 어쩌냐? 킬베, 사조사, 오노마. 그럼 6map인데? 아, 현무군, 진군. 이거 6map인데? 허보. 나 진짜 오트릭임. 아, 조자. 뭐야? 고대야? 상고. 상 경크. 애초에 3. 뭐야, 육선, 이제. 아, 근데 이것도 사실 제가 뭐 캐리한 편은 아닌데. 수습이라니까. 자기 쏘겠다더니. 홀작 영매님. 확성 패시면 세다 확실히. 와, 근데 경고 의사고대였어? 아, 근데 마술사 이거 유품 너무 구리다. 조수 없으면 진짜 너무 구리다.